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틱 때문에 그 라이브에서 시발시발 계속 했다 보니까 뭐 이것도 하고 해가지고 라이브 비방 걸렸어! 이씨. 그래서 오늘은 다 지나간 일이지만 다 지나갔죠? 다 이긴 한데 한번 열받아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유튜브를 2020년 2월 25일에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2024년도 9월 며칠이냐 오늘이? 잠시만요. 네, 21일이잖아요. 현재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거의 4년 된 거잖아요. 4년? 4년? 4년 된 거고 4년 9개월 된 거죠. 근데 거의 이제 5년차란 말이에요. 5년차잖아요. 거의 5년차인데 근데 이때 시작하고 한 2020년 며칠이었냐? 9월? 아, 씨발, 아니. 한 10월부터인가 이상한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보고 제가 이름 직구잖아요, 닉네임이. 직구 존못 이라고 댓글이 달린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열받아서 사람 예, 계정 들어가서 보니까 그분은 투바투, 아, TXT로 쓸게요, 그냥. TXT. 요즘 TXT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성기에 들어간다! 네. 스티에 있는 태연님 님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할 말이 없는 건데, 아, 할 말이 없는 게 그쪽이 먼저 저보고 직구전문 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정말 이러고 이렇게 태연 전문 하더니 자기 너무 열받네요. 그쪽은 상대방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저도 열받았고 그 사람도 열을 받았어요. 근데 그쪽이 있겠죠. 열받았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욕했으니까. 근데 자기가 먼저 저보고 직구 전문 이라고 하길래 아니 이게 뭐지 하면서 저도 이렇게 태연 전문 한 건데 그럼 쌤쌤이잖아. 그냥 거기서 끝나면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거기서 끝나면 된 거를 자기 힘으로 절대 안 되니까. 네. 그 새끼 진짜 공차팟 아직도 기억나. 이거였나 이거였나. 아무튼 이놈 데려와가지고 막 지인들 막 1, 2, 3, 4 많이 데려와가지고 거의 제가 1대 9로 이제 거의 9였어요. 형도 싸우는데 제가 지금 혼자니까 저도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9명이 보면 1대 9면은 솔직히 진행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근데 예 막 싸우다가 제가 사과를 했어요. 사과했어요. 그래 한 세 번 했어요. 세 번을 했는데 나는 못 본 건지 안 본 건지 그냥 무시하는 건지 너 사과 왜 안 하냐고 막 하면서 사과했는데 안 했음 미친놈아 막 이런 식으로 말했단 말이에요. 분명 했다고 말했는데 그 와중에 또 와가지고 왜 그러냐 막 이지랄 아니 이러는데 제가 열받아가지고. 네, 그리고 릴리안, 아 그놈이 제일 좀 꼰대였어요. 릴리안 그 쓰레기, 아 모르겠다 이 새끼. 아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이거 해야 되는데 사과 분명히 세 번인가 네 번을 했습니다. 제가 세 번 네 번 했었는데 네, 그 사건이 벌어지기 며칠 전인가 몇 달 전인가 승유라는 님이 등장합니다. 이 님이 목소리가 너무 이쁘다고 반모를 하자고 반모 아니 뭐야 뭐라고 쓴 거야. 반모 가능하냐고 하는데 물어봐서 저는 생각해보고 이제 뭐 생각해보고 했다고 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네 합시다 해가지고 그분 저보다 한 살 많았어요. 그때 제가 5학년이었고 그분은 6학년이었던 거죠. 5학년 때 유튜브 시작하고 제 중3이니까 4년 거죠. 거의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clears throat> 5년차 돼가는데 5년차 돼갑니다. 그래가지고 또 그때 목소리 너무 예뻐요 하고 온 애가 예린인데? 야, 너 있었어요. 그 놈이랑 이 놈이랑 이 저랑 네, 삼총사로 있었는데 솔직히 릴리아님이랑 예린이님이랑 서로 막 이렇게 반모하는 게 너무 질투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험한 말을 했나? 기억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제가 무슨 말을 했어요. 그래서 둘이 실망했다고 하면서 막 둘이끼리 놀고 하고 하니까 저는 너무 소외감이 드는 거예요. 소외감 드는 게 정상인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소외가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열받아서 까칠하게 뭐 띠껍게 말한 건 인정을 합니다. 저도 인정을 해요. 근데 그 안에 와가지고 저한테 막 그러니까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나고 이제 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가 아마도 2020년도 아니 10월쯤인가? 아니 9월쯤인가? 9월 후반? 아니면 10월 초반이었을 거예요. 그때가. 그리고 돌아가고 싶, 근데 희한하게 저는 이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이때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싸우는 거 빼면은 다 이때로 돌아가고 싶고. 그리고 2000년, 2021년도에 이제 되고, 1월쯤에 제가 1월 29일이란 말이에요. 생일도. 그래가지고 너무 1월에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왜 그래? 그래가지고 <gasps> 행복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어머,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이 만족으로 제 영상을 보거든요. 그런 건데 그냥 그렇거든요. 그런 상황인 건데 어머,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사건이 어찌저찌 하다가 고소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사건이 종료가 됐어요. 그랬었던 일이 있었어요, 저한테. <laughs> 그래가지고 스트리밍에서 풀라다가 씨발 저작권 걸려가지고 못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런 <laughs> 했었고 저는 분명히 사과했어요. 했다고 여러분 사과했어요. 이놈들아, 이 악플러들아 사과했다. 사과했어. 나 분명히 사과했다. <laughs> 아이고 했다고요. 사과했어요. 근데 사과했는데도 그러시니까 저는 뭐 할 말이 없죠. 그래서 그냥 아, 얘는 도라이들이구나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그런 쓰레기 새끼들이랑 그냥 같이 있었다는 썰을 한번 풀고 그 새끼들한테 아주 그냥 <laughs> 그놈들 좀 반성을 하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그래서 마칠게요. 그럼 악플러도 죽어버려. 아, 안녕. <laughs> 바로 끝낼게요. 아, 무서워. 아, 그럼 안녕.